같이 영화를 보셨는데요. 끝나고 저희가 무대 인사를 부득이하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저희 배우분께서 예, 배우분과 감독님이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보셨던 작품 형의 연출을 맡았던 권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또 이렇게 어려운 시간 내시고 귀한 걸음으로 이 멀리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방금 보신 영화처럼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좋은 리뷰 부탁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형에서 두영이 코치 수연 역을 맡은 박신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요즘 날씨가 막 추운데 저희 영화 되게 따뜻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음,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려, 어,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형에서 두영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이렇게 정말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저도 오늘 영화를 처음 봤는데 아쉬운 게 많지만 그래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두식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저도 오늘 영화를 처음 봤고요. 어쨌든 전 개인적으로 되게 예, 재밌게 봤고 처음 시나리오 받았을 때 가장 보편적이고 대중적인 가족이라는 의미를 잘 다루지 않았나. 근데 영화 역시 결과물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잘 들고요. 웃기고 슬펐습니다. 어, 관수 많이 잡아주세요. 어, 여러분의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배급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